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시가 시민들의 건강한 삶과 친환경 도시 혁신을 이끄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는 가운데 전문가로서 신중년들의 활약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32년간 농협에서 근무한 뒤 퇴직한 도시농업 환경 매니저 박 씨는 시민들에게 텃밭 재배 기술을 보급하는 시민 건강전도사로 활동 중입니다. 또 27년간 금융권 생활을 정리한 송 씨는 친환경 텃밭 관리에 관심을 가져 도시농업 관리사, 도시농업 지도사, 유기농업 기능사 등 각종 자격증을 취득하며 농협대학교 작물재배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시는 친환경 도시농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신중년들의 활동을 지원하고 시민들의 여가활동, 농업체험 기회, 안전한 먹거리 등을 제공하기 위해 행복텃밭 육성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는 어린이집, 초중고등학교와 경로당, 요양원 등 200개소에 1만 500개 이상의 상자 텃밭 보급 사업을 비롯 167개소에 4,300여 개의 공기정화 그린 힐링 오피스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이규석입니다.